제4장 심인공부 제7절 귀신과 정신. 내 마음이 어두우면 내 마음이 귀신되고 내 마음이 밝게 되면 내 마음이 정신된다. 대저신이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님이요 탐진치의 마음변에 귀신되는 것이니라. 마음이 흩어지면 귀신이고 마음이 하나 되면 정신이다. 귀신과 도적이 내 마음에 있는 것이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. 귀신에게 빌면 잘 된다고 믿는 것은 미신이고 마음 밝히면 잘 된다고 믿는 것이 정신이다. 마음을 밝혀서 잘 되려 하는 것은 청신이고 귀신에 빌어서 잘 되려 하는 것은 미신이다. 마음을 고치는 원동력은 옴마니 반메훔이다.